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희는 이번 77회 한의사 국가고시를 마친 예비 한의사 오경진.
배선정입니다. 이번에 여한의사회 유튜브에 출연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인데요. 오늘은 저희가 학부생 때 쓴 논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선생님께서는 SCI급 논문을 쓰셔서 한의신문에 나오셨잖아요. 이번에 여한의사회에서 그 기사를 보고 인터뷰를 요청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논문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동물실험 연구와 전임상 체계적 문헌고찰 연구를 진행하여 각각 Frontiers in Neuroscience와 Journal of Pain에 출간하였습니다. 두 논문 모두 침치료의 국소적인 기전에 관련된 논문이며, 먼저 동물실험에서는 다공침이라는 새로운 침으로 치료하는 경우에 기존의 침에 비해 큰 국소 변화와 진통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번에 진행한 연구는 자침 부위에서 비만세포의 변화에 대한 영문, 중문의 모든 연구를 종합하여 질적, 양적 합성을 진행하였고, 침치료에서 비만세포가 작은 물리적 자극을 증폭시키고 신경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을 보고하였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이번에 논문을 출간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내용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전 이번에 증례보고의 질을 평가하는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하는 연구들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2013년에 케이스 리포트의 보고 지침이 최초로 개발되었고, Case Report Guidelines의 앞글자를 따서 CARE 지침이라고 부르는데, CARE 지침을 이용해서 척추신경 추나의학회지에 13년부터 20년까지 게재된 증례보고 총 60편의 질을 평가하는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한의대 수업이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바쁠 수 있잖아요. 어떤 계기로 연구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제가 다닌 학교에서는 원추연이라는 추나의학 연구회 소속이었어요. 졸업 학년이 되면 자율적으로 논문을 한 편씩 쓰는 걸 지도 교수님이 권장하시는 분위기라 좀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과학고등학교 졸업 논문을 계기로 친구경락융합과학연구센터에서 한의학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희준 교수님의 지도에 따라 스스로 궁금한 주제를 찾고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며 연구를 해나가게 된 것 같아요.
대한한의학회에서 매년 미래인재 육성 프로젝트를 하는데 저희가 앞에 연구들을 토대로 수상하게 되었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연구 자체의 즐거움 외에도 이렇게 상을 통해 얻는 뿌듯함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특히 같은 관심사를 갖는 언니 같은 분들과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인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훌륭한 논문들이 많아서 사실 수상까지 기대하진 않았는데 감사하게도 우수상을 받게 돼서 되게 뿌듯했고 영광이었습니다.
논문을 쓰다 보면 힘든 점도 있으셨을 텐데요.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이었나요?
제가 투고 마감을 딱 2달 남겨둔 시점에서 시작했고 병원 실습 기간하고 겹쳐서 60편의 논문들을 검토하기엔 충분한 기간은 아니었어요. 쉴 틈이 없어서 좀 여유롭지 못했던 거랑 이제 리뷰 논문 특성상 툴에 맞게 평가를 완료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검토 과정에서 작은 의미 차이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적도 많았어요. 고찰에 적었던 것처럼 추후에는 한의학 임상에 맞게 구체적인 지침이 개발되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떤 점이 어려우셨나요?
기존의 체계적 문헌고찰 같은 경우 임상 연구 결과의 합성이 많은 반면에 제 연구 같은 경우는 동물 연구의 합성이었다는 다른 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고생 끝에 결과를 직관적으로 도식화할 수 있는 머신러닝 기법을 적용시켰을 땐 정말 힘들었지만 기뻤던 것 같아요. 한의학 연구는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규모와 시장이 작은 편이고 한국, 중국, 일본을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는 만큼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등의 다른 자료도 살펴야 한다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체계적 문헌고찰에서는 영어 논문 10편 외에 중국어 논문 10편을 포함하기도 했었고요.
동물 연구의 체계적 문헌 고찰은 흔치 않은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동물 연구의 경우 임상 연구와 달리 표본 집단의 크기가 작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임상 결과의 합성과 다른 통계 기법을 요구하게 돼요. 또 임상연구 합성은 효과의 유무와 크기 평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동물연구 합성은 기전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거나 서로 상충되는 연구 결과 중 참값을 찾기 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연구에서는 이를 통해 수기침과 전침에서 상충되던 결과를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학교를 졸업하게 되는데 혹시 학부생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매년 700명이 넘는 한의사가 나오죠. 다 같은 자격증을 갖더라도 자신이 뛰어난 부분은 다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저처럼 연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질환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여성이라는 성별의 특성에서 나오는 특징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장점을 살려 멋진 한의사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학교 공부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해보는 걸 꼭 추천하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인턴십이나 여러 공모전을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경험했던 게 진로 방향을 고민할 때 제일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번 논문을 쓴 것도 처음이라 도전하는 마음이었는데 나는 꼭 이 길을 갈 거야 하는 마음이 아니더라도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면 어떤 일이든 망설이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이제 임상의로서 환자들을 직접 만나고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고 싶고요. 또 꾸준히 임상 증례 연구들을 병행하면서 한의학의 임상 데이터 기반을 다지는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연구가 너무나 저의 적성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의과학자, 한의과학자로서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특히 지금으로서는 장내미생물과 사상체질에 대한 연구에 관심을 두고 있는 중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첫 출연이라 어색한 점도 많았을 텐데 어떠셨나요?
저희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